이게 1,000엔이라고? 와, 양이 미쳤다 진짜. 와, 이 차슈 두꺼운 거 보소. 대박. 와, 이게 후쿠오카 캐널시티 근처에 있는 지로라멘입니다. 와, 이게 1,000엔밖에 안 한다는 게 진짜 믿기지가 않는다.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차슈가 와, 와. 응? 와, 이렇게 두꺼운데 엄청 부드러워. 어? 이렇게 두꺼운데 이 정도로 부드럽다고? 일본에서 봤던 가게들 중에 양이 제일 많은데? 네, 안녕하세요. 영닝입니다. 오늘은 캐널시티 근처에 와 있습니다. 제가 빠친코를 방금 갔다 왔는데 빠친코를 하려고 간 건 아니고 더워가지고 좀 앉아있다가 나왔습니다. 가다가 이제 점심을 먹을 시간이라서, 사실 점심 먹을 시간도 지나긴 했어요. 지금 2시 반이니까. 제가 점심을 안 먹어가지고 뭘 먹을까 이제 고민을 하다가 빠친코에 이제 앉아서 딱 찾다 보니까 여기 주변에 지로라멘을 파는 곳이 있더라고요. 제가 지로라멘은 한 번도 안 먹어봤습니다. 지로라멘이 먹고 싶어가지고 찾아보니까 여기 근처에 한 군데가 있더라고요. 이미 한국분들 리뷰도 많은 거 보니까 한국분들한테도 유명한 곳인 것 같은데 저는 한 번도 안 먹어봐서 오늘 한번 가서 먹어보려고 합니다. 근데 날씨가 진짜 너무 더워. 도대체 날은 언제 풀리는 걸까? 아, 또 잘못 왔네. 건널 필요가 없었는데 건너버렸네. 이런. 그래서 오늘은 지로라멘을 먹을 겁니다. 이제 지로라멘이 저도 잘 몰라요. 근데 막 엄청 숙주랑 마늘이랑 이런 거를 엄청 위에다가 얹어주는 그런 곳이더라고요. 양이 다 엄청 많다고 합니다. 저도 먹는 양이 많진 않아서 다 먹을 수 있을지가 좀 걱정되긴 하는데, 일단 사진으로만 봤었을 때는 와, 엄청 먹음직스러워요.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 이제 저쪽이 한국 분들한테 매우 유명한 에비스야 우동집이고, 그 옆에 보시면 오늘의 가게가 있습니다. 이게 부타킨이라고 하는데 여기가 이제 오늘 먹으려고 하는 지로라멘 가게입니다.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가 이제 자판기인데 식권을 여기서 사야 돼요. 근데 여기는 현금밖에 안 됩니다. 저는 이거 작은 라멘 1,000엔짜리 주문했고 대짜리가 1,100엔, 엄청 양 많은 게 1,200엔이네. 마제소바도 있고 종류는 이렇게 있습니다. 토핑들도 이렇게 있고 밥도 있고. 근데 밥까지는 필요 없을 것 같아. 양이 너무 많아가지고. 메뉴는 이렇게 심플하게 있어요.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일단 가게를 들어왔습니다. 가게를 들어왔고 이제 2시 반 정도 됐는데 손님이 조금 계시네요. 근데 확실히 이 남자 손님들이 엄청 많습니다. 뭔가 지로라멘 하면은 약간 남자의 음식 약간 그런 느낌으로. 저도 지로라멘 안 먹어봐서 잘 모르지만, 근데 일단 가게가 진짜 더워요. 엄청 덥습니다. 이거는 참고로 하셔야 됩니다. 더위 많이 타시는 분은 솔직히 겨울에 오셔야 될 것 같아요.
저도 더위를 너무 많이 타가지고 일단 주문을 하면은 이렇게 고를 수가 있어요. 마늘이랑 야채랑 기름 양을 고를 수가 있는데 저는 그냥 마시마시로 했습니다. 마시마시 그냥 엄청 많이, 엄청 많이로 했습니다. 이게 조금 더 고를 수 있고 이렇네요. 근데 뭔가 지로라멘의 그런 느낌은 약간 이런 마시마시인 것 같아가지고 다 먹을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일단 이걸로 했습니다. 점심시간이 지난 시간대인데도 손님이 오시네요. 가게 이런 느낌입니다. 카운터석은 5개가 있고 나머지는 테이블이네요. 테이블이 6개. 여기 위치는 진짜 캐널시티에서 진짜 거의 한 1, 2분 정도 거리? 캐널시티에서 엄청 가깝습니다. 제가 옛날에 살던 집 근처이기도 하네요. 근데 제가 여기 근처에 살았을 때는 이 집이 없었을 거예요. 아마. 생긴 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일단 지금 제가 아침에 빵만 먹은 상태이기 때문에 매우 배고픈 상태이긴 합니다. 그리고 제가 어제 라멘을 먹었어요. 어제 라멘을 먹었는데 오늘 또 라멘을 먹는 겁니다. 일단 자리에는 이렇게 간장이랑 이쑤시개, 그리고 매운 소스가 있네요. 그리고 식초, 후추 이렇게 있습니다. 근데 이제 여기 야채를 무료로 이렇게 많이 할 수 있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자리에 이렇게 따로 뭐 생강이라든지 뭐 간무침이라든지 이런 건 없습니다. 원래 지로라멘이 이런 거는 없는 것 같아요. 사실 간무침 주는 거는 약간 돈코츠 라멘집 한정? 약간 그런 느낌이긴 합니다. 와, 지금 이게 나왔거든요? <laughs> 이게 1,000엔이야? 와, 양이 미쳤는데? 이거 어떻게 다 먹어? 대박. 와, 이게 양이 너무 많은데? 생각보다. 다 먹을 수 있을지 모르겠다. 이게 소라고 하던데? 양 적은 거? 와, 지금 자리를 옮겼습니다. 마침 이 소형 에어컨이 있는 자리가 비어가지고 자리를 옮겼어요. 와, 근데 양이 진짜 미쳤는데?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게 1,000엔이라고? 와, 양이 미쳤다 진짜. 와, 이 차슈 두꺼운 거 보소. 대박. 와, 이게 후쿠오카 캐널시티 근처에 있는 지로라멘입니다. 와, 이게 1,000엔밖에 안 한다는 게 진짜 믿기지가 않는다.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일단 진짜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와, 이거 뭘 어떻게 먹어야 되냐? 국물 먼저 먹을 수가 있나? 국물 옆에 살짝 퍼가지고 한번 먹어볼게요. 국물만. 오, 야, 진짜 진하다. 근데 이거 어떻게 먹는 거지? 위에서부터 이렇게 그냥 야채부터 먹어야 될 것 같은데? 와.
근데 위에 올라가 있는 거는 기름이네, 기름. 돼지 기름 같은데? 그래서 제가 이제 기름 양도 많이로 달라고 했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엄청 많네, 기름 양도. 야채가 진짜 미쳤는데? 와. 근데 이 위에 올라가 있는 이 야채만 먹으면은 싱겁습니다. 국물이랑 같이 먹어야 돼. 국물에 딱 찍어서 먹으면 엄청 짭조름해서 좋아요. 근데 일단 이 진짜 위에 있는 이 숙주를 어떻게 해야 면을 먹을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와, 이거는 마시마시는 진짜 너무 많다. 대식가만 할 수 있는 건데 이거는? 옆에 이렇게 먹다 보니까 드디어 면이 나왔어. 와, 면은 엄청 두껍습니다. 꼬불꼬불한 두꺼운 면. 와, 면 엄청 두꺼워. 제가 일본에서 먹은 라멘들 중에 제일 두꺼운 면인 것 같아요. 면도 한번 먹어볼게요. 아, 면에는 양념이 제대로 딱 배어 있어가지고 좋네. 근데 면은 개인적으로는 좀 더 삶아도 좋았을 것 같은데? 살짝 개인적으로는 너무 꼬들꼬들하다. 아, 근데 이 숙주가 진짜 먹어도 먹어도 안 주는데 이거 어떡하냐? 여러분, 무조건 야사이는 그냥 후츠로 하세요. 후츠. 야사이 마시마시는 아닌 것 같아. 이게 너무 많아. 와, 닌니꾸랑 아브라는 마시마시로 해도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보통 일본에서 다진 마늘은 엄청 다져놓는 건데 이거는 엄청 다져있지 않고 이렇게 알맹이가 있는 다진 마늘이에요. 우리나라 스타일. 그래서 더 맛있는 것 같아. 완전 다진 마늘이 아니라서. 와, 벌써 아직도 많이 먹었는데 이만큼이나 남았어. 다 먹을 수 있겠지? 그럼 중간 점검으로 차슈. 와, 야. 차슈가 와. 잘 보이시려나? 엄청 커요. 엄청 두툼해. 와. 응? 와, 이렇게 두꺼운데 엄청 부드러워. 어? 이렇게 두꺼운데 이 정도로 부드럽다고? 와, 여기 너무 여러모로 충격적이다. 원래 이제 라멘은 1000엔 이상은 잘 안 먹거든요? 라멘이 1000엔이 넘어가면은 저 진짜 메리트가 없다고 생각을 하는데 여기는 달라요. 여기는 1000엔 받을 만한 값어치가 있어. 양도 그렇고 맛도 그렇고 너무 훌륭해. 그리고 방금 이제 직원분께서 추천해 주셨는데 먹다가 이게 유즈코쇼래요. 빨간 유즈코쇼. 요거를 넣어서 먹으면은 또 맛이 있다고 합니다. 근데 지금은 저는 그냥 이 오리지널 그대로의 맛을 느끼고 싶어서 좀 더 많이 먹은 다음에 저거를 넣도록 할게요. 와, 근데 계속 들어가, 진짜. 계속 들어가는 맛이야. 근데 여러 번 말씀드리지만 야사이는 그냥 양을 좀 적게 하시길 바랍니다. 근데 먹어도 안 줄어. 근데 또 다행인 거는 이게 야채잖아요. 숙주. 숙주라서 뭔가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기도 해. 뭔가 배가 부르지 않으니까 숙주는. 아, 국물은 간장 베이스입니다. 간장 베이스. 아, 국물 훌륭한데?
아, 근데 차슈가 진짜 부드러워. 와. 근데 여긴 진짜 양이 많다 보니까 먹는데 시간을 좀 여유롭게 생각을 하셔야 돼요. 먹는데 시간이 오래 걸릴 것 같아요, 여기는. 자, 이제 어느 정도 먹었기 때문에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유즈코쇼 넣어서 한번 먹어볼게요. 과연 어떨지. 유즈코쇼를 살짝 풀어가지고 면이랑 숙주랑 해가지고 먹어보겠습니다. 확실히 유즈코쇼 넣으니까 확실히 산뜻해지긴 합니다. 유즈코쇼 넣으니까 이거 완전 산뜻해지네. 이게 숙주가 많아서 그런가? 안 느끼하네. 와, 근데 양이 진짜 많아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오늘 빵밖에 안 먹었고 지금 2시 반에 들어왔으니까 그때까지 진짜 아무것도 안 먹은 상태라서 엄청 배고픈 상태거든요. 와, 근데 이건 쉽지 않다. 양이 진짜 일본에서 봤던 가게들 중에 양이 제일 많은데? 아, 저는 여기서 포기하도록 하겠습니다. 못 먹겠어요. 엄청 많이 남았네. 아, 그래도 숙주는 다 먹었다. 에휴, 지금 다 먹고 나왔습니다. 다 먹었다고 해야 되나? 반 정도를 남기고 나왔어. 아, 저 양이 미쳤습니다. 양이 미쳤어. 근데 저기는 장단점이 진짜 확실한 것 같아요. 일단 장점, 가격 대비 양이 엄청 많습니다. 가성비는 진짜 좋아요. 그리고 이제 내가 이런 거를 선택할 수가 있는 거죠. 이제 기름 양이라든지 야채 양이라든지 마늘 양이라든지 이런 거를 선택할 수 있는 게 너무 좋았고, 그리고 지로라멘이 원래 되게 느끼하대요, 먹다 보면은. 근데 저기는 느끼한 건 하나도 없습니다. 느끼해 보이는데 느끼하지가 않아요. 담백해. 담백한 지로라멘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리고 전혀 안 짭니다. 저도 이제 간장 베이스다 보니까 짤 줄 알았는데 1도 안 짜더라고요. 그거는 진짜 장점들. 그 단점은 가게가 진짜 개덥습니다. 솔직히 말하면은 그냥 진짜 밖에서 라멘 들고 먹는 거랑 똑같아요. 지금 밖에가 한 36도 정도 되거든요. 그냥 밖에서 라멘 들고 먹는 거야. 그 정도로 덥습니다. 예, 제가 최근에 나온 영상 중에 이제 텐진 호르몬이라고 하는 가게가 있는데 거기도 엄청 덥다고 말씀드렸거든요. 땀 삐질삐질 흘리면서 먹었는데 거기보다 훨씬 더워요. 진짜 가게가 너무 더워. 약간 소위 말해서 에어컨을 그냥 히터로 켜놓은 그런 느낌이야, 이 한여름에. 저거는 진짜 개선을 해야 되는데 저도 리뷰를 좀 보다 보니까 그런 리뷰들이 꽤 있더라고요. 에어컨이 고장났나, 너무 더웠다. 저는 그래도 좀 고쳤을 줄 알았는데 그 리뷰가 조금 시간이 지났던 거라 가지고 고칠 생각이 없는 건지 모르겠지만 진짜 너무 덥습니다. 그래서 이제 더위에 약하신 분들은 여름에는 절대 가지 마시고, 만약에 가실 거면은 겨울에 가세요. 겨울에. 근데 여름에는 저는 절대 안 갈 것 같아. 뭐 그럴 리는 없겠지만 저기서 광고 준다고 해도 여름에는 안 갈 겁니다. 저 더위에 음식을 먹을 자신이 없어요, 두 번 다시는. 그게 엄청난 단점이다. 그래서 이제 후쿠오카에서 지로 라멘 드시고 싶으시면은 오늘 갔던 부타킨 라멘 한번 방문해 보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물론 추울 때 가시는 걸 추천드려요. 여름은 절대 안 됩니다. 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